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이천이십 학년도 어, 칠월 학평 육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 가와 나는 빗면에서 물체 A를 각각 수평면으로부터 높이 H와 사 에이치인 지점에서 가만히 놓았을 때 A가 빗면을 따라 내려와 수평면에 정지한 물체 B와 충돌한 후 에이비가 동일 직선상에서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에이비가 뭐 변한 건 없죠. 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뭐냐면 이렇게 와가지고 충돌했을 때 얘네들이 운동된 거랑 이번에 A가 이제 초기 조건을 더 높였으니까 더 센 속력으로 부딪혔을 때 또 얘네들이 운동한다. 근데 얘네들의 이제 에이비가 변하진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조건 두 개를 준 겁니다. 어, 같은 상황에서 조건 두 개 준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속력이 이일 때의 식을 하나 우리가 얘네들 관계를 우리가 형성했다면 이번에 속력이 만약에 사일 때, 사일 때는 어떻게 되겠느냐. 그래서 조건을 두 개 준 거예요. 어, 다른 게 아니라, 대단한 게 아니라. 자, 그래서 가와 나에서 충돌 후 에이비의 속력 각각 V와 이브이, 요게 V, 이브이로 됐고요. 에이비의 질량 각각 이엠과 M으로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가에서 충돌 후 B의 운동에너지를 E라고 할 때, 요때 B의 운동에너지를 E라고 하자 이겁니다. 그때 나에서 A와 B가 충돌한 동안 A로부터 B가 받은 충격량을 물어봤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문제를 약간, 어, 여기 왔다 갔다 이렇게 하도록 만들었네요. 그러니까 운동에너지를 E라고 했을 때 요때 운동에너지는 얼마냐 이게 아니라 지금 충격량을 물어봤다. 음, 한번 볼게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결과적으로 요때 얘가 A가 내려와서 B에 정지해 있는 애 충돌하기 전에 얘의 속력을 우리가 구할 수 있죠. 어, 그냥 우리가 그냥 V로, large V로 놓겠습니다. 뭐 굳이 구하자면 이엠지라는 중력이 얼마만큼 H만큼 잡아당겼다. 그럼 얘가 운동에너지로 바뀔 거 아니에요? 그럼 이분의 일에다가 이엠짜리가 얼마만큼 V의 제곱이냐 해서 이걸 계산해도 되지만 우선은 처음부터 이렇게 팍 이렇게 해가지고 하지 말고 그냥 V로 놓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충돌하는 상황이 있는데 이게 두 번째 조건이라고 했잖아요. 높이가 사 에이치니까는 얘는 운동에너지가 결과적으로 그러니까는 얼만큼 여기 운동에너지 여기 떨어졌을 때 운동에너지가 여기 내려왔을 때 운동에너지는 총 얼마? 네 배가 되겠죠. 그렇죠? 여기 엠지, 아까 이엠지 에이치였으면 여기는 이엠지 사 에이치니까 네 배예요. 그럼 운동에너지가 네 배가 돼야 된다는 얘기는 속력은 얼마? 이브이라는 걸 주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그 수능하고 내신하고 큰 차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내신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이브이로 충돌했을, 아니, 그러니까 V로 충돌했을 때 어떻게 됐느냐? 그렇다면 이브이로 충돌했을 때 얼마가 되겠느냐? 이렇게 직접적으로 물어봐 주는 대신에 수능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거를 V, 이브이를 그냥 주면 되는 거를 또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찾아내도록 만든다.
그 차이입니다. 되겠죠? 자, 그럼 요때 한번 운동량의 변화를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요거 가부터 보게 되면 이엠짜리가 V로 운동을 하고 있었죠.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 충격을 받았는데 요, 요 상황 그냥 그림에다 그냥 그리면 되겠다. 요때 지금 이엠브이라는 운동량과 B는 운동량이 없었죠. 요때 운동량의 합과 충돌 후에 얘네들의 운동량 보존 때문에 운동량 합은 같아야 되고, 여기 보면 이엠의 V, small V입니다. 그 다음에 요 녀석입니다. 그래서 요건 M짜리였죠. 아까 M짜리 맞죠? 거기다가 요 V, B로 한번 해볼게요. 요때 속력을 브이비. 요렇게 해서 하나의 조건이 나오는 거고, 요때는 뭐냐면 충돌 전에는 어떻게 이엠의 이브이였죠. 그 다음에 B는 역시 운동하지 않고 있었어요. 운동량이 영이었다가 충돌 후에는 어떻게 되냐면, 그렇죠. 이엠짜리가 small 이브이로 운동하고 B는 어, M짜리가, 자, M짜리가 어, 브이비 다시로 가겠죠. 됐죠? 근데 요게 얘네들이 같은 애들이기 때문에 요 상황이 같은 조건에서 조건만, 그러니까 같은 상황에서 조건만 바꿔준 거라 그랬죠. 그럼 잘 보게 되면 지금 여기 이엠브이에서 여기는 두 배가 더 커졌어요. 그쵸? 그리고 요건 영 똑같고요. 그럼 요 값보다 요 값이 전체 값이 두 배가 큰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는 B 플러스 C다 그러는데 지금 요 두 번째 조건은 이에이는 이라고 주어진 거예요. 그럼 이거 어떻게 돼야 돼? 이비 플러스 이씨가 돼야 되는 거지. 이해갑니까? 그럼 여기 한번 볼게요. 이엠브이하고 엠브이비예요. 근데 여기 보면 이엠에다가 이브이니까 요거 이비까지는 완성됐죠. 그럼 C가 이씨가 되면 돼. 그러면 엠브이비가 뭐가 되냐면 이엠브이비가 되면 되는 거니까 요 브이비 다시란 건 뭐가 되냐면 이브이비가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브이비 다시라는 것은 이브이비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 그러면 이제 다 된 거죠. 우선은 요때 속력이 브이비라고 한다면, 자, 요걸 브이비라고 한다면 요 녀석은 이브이비다. 이때 얘가 받은 충격량을 구하라고 했는데 충격량을 딱 보게 되면 이 결과적으로 에너지, 운동 에너지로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얘를 표현하라는 겁니다. 그죠? 지금 뭐 운동 에너지 같은 경우는 네 배가 됐을 거 아니에요. 요때 운동 에너지를 이로 했다면 지금 여기는 속력이 두 배니까, 그쵸? 질량 그대로 속력이 두 배니까 얘는 얼마? 사, 이로 표현하면 되는 건데 여기 사, 이가 없으니까 결과적으로 아, 지금 충격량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한번 볼게요. 요걸 한번 우선 먼저 볼게요. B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정지해 있었죠. 어떤 충격을 받았어요. 그랬더니 운동량이 어떻게 되냐면 엠브이비가 됐다. 이때 운동량을 우리가 P로 놓을게요. 처음 운동량은 이게 처음인데 이게 영이니까 이건 쓸 필요가 없고, 그럼 얘가 지금 이 상황에서 첫 번째 조건에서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P가 돼버립니다.
이해가죠? 그렇잖아. 처음에 운동 안 하고 있었는데 충격 준 만큼, 충격 받은 만큼 운동했어요. 이 얘기거든. 요게 이제 요게, 요게 생략돼 있는 건데, 어? 바로 요겁니다. 됐죠? 그러면 요때 요거를 갖다 얘가 받은 요 상황에서 받은 충격량을 요런 형태로 한번 우선 만들어 보자고. 요거에 대한 연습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 운동량과 여러분들 에너지에 대한 관계는 잘 알겠지만 이엠 그 다음에 P제곱, 이게 이분의 엠브이제곱이잖아요. 맞죠? 바로 요 상황입니다. 그래서 P제곱 바로 요거, 요걸 이제 요거 제곱하면 되는 건데 이엠 요게 바로 운동에너지 이로 주어졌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얘가 받은 충격량은 지금 여기 이제 I제곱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얘가 받은 충격량 I제곱은 요거 이렇게 계산해주면 이엠의 이에다가 루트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요게 지금 P하고 똑같은 겁니다. 예, 됐죠? 맞죠? 그럼 얘가 받은 충격량이란 거는 얘가 사, 이니까 여기다 사, 이만 대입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가 앞으로 나오니까 이의 M, 이엠이 요거에서 삼 번 정답이 되는 겁니다. 이것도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요 상황에서 B는요. 처음에 정지해 있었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정지해 있었다가 어떤 충격을 받았어요. 이게 이제 충격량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 운동량이 어떻게 되냐면 그렇지. M에다가 이브이비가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럼 이거 나중 운동량을 P로 쓸게요. 지금 얘랑은 관계없이 지금 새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충격량을 구하는 것은 바로 최종 운동량하고 똑같다. 왜냐면 처음에 운동량이 없었기 때문에. 그럼 이 운동량을 이제 뭘로 바꿔주면 되냐? 에너지 형식으로 바꿔주자. 에너지 형식으로 바꿔주자. 이 얘기입니다. 되겠죠? 에너지 형태로 바꿔주자. 이게 주어진 게 이렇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결과적으로 이때 운동량이라는 것은 어떻게 구하냐? 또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는데 그때 운동에너지가 사, 이가 돼야 된다. 똑같죠? 그러면 P제곱이 결과적으로 I제곱하고 똑같은 상황이니까 얘랑 얘랑 지금 같으니까 그것은 팔 엠 이고 요거 루트를 씌워주게 되면 결과 요 값이 나온다는 겁니다. 되겠죠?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